오대산 선재길에서 가을의 비를 맞으며. 가을, 그리고 비오는 날 오대산 선재길을 찾았다. 한창 단풍이 물드는 철이라 그런지 빗속에도 오가는 사람들이 제법 많다. 더러는 우산을 받치고 또 더러는 비옷을 입고 빗소리를 들으며 걷는다. 비는 온종일 그렇게 내렸고 그래서 비를 맞으며 내내 그렇게 걸었다. 숲길에 들어서면 후두둑 떨어지는 빗소리가 단풍잎을 적시고 잠깐씩 숲을 벗어나면 우산 위로 떨어지는 빗소리에 왠지 마음이 젖는다. 달리 쓸쓸한 일이 있어서가 아니래도 이런 날은 그렇게 가을을 탄다. 우산에 가볍게 떨어지는 빗소리를 들으면서 혼자서 걷는다면 그때 스스로에게 묻고 싶은 마음이 생길지도 모를 일이다. 나는 누구지? 아니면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거지? 그도 아니면 나는 왜 이 길을 가야만 하는 거지? 이런 물음들이 저절로 생길 수도 있다. 그리고 선재길이라는 이름을 생각하면 이런 비오는 날 걷는 것도 제맛이다. 선재길은 상원사에서 월정사를 잇는 숲길이다. 선재동자는 화엄경이 나오는 구도자였다. 그러니까 이 길은 구도의 길이다. 나를 찾으면서 걷는 길이라고 한다. 안내판의 설명이 그렇다. 그런데 사실 그때의 빗소리는 비소리도 아니고 단풍잎이나 우산의 소리도 아니다. 비든 단풍잎이든 우산이든 그것들 각각은 소리가 없다. 둘이 만날 때 비로소 소리를 낸다. 만남이 없으면 소리도 없다. 그러니까 소리는 만남의 산물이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비고 단풍잎이고 우산이고 그 존재를 일깨운다. 그건 우리도 그렇다. 만나야 소리를 낼 수 있다. 혼자서는 소리를 내지 않는다. 상대방이 있어야 이야기를 하게 되기 때문이다. 작게 속삭이든 크게 떠들든 그건 만남이 이루어졌을 때의 일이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소통이 이루어지고 서로의 관계를 느끼게 된다. 그러다가 헤어지면 그 만남은 기억으로 남는다. 그러나 기억은 그저 기억일 뿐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기억은 서서히 잊혀가고 언젠가는 사라진다. 그래서 기억이 다 사라지기 전에 다시 만나기로 한다. 그게 기약이다. 그리고 다시 만난다.
이런 날 혼자 걷자니 도반이 그리워진다. 만남과 기약, 빗길에서 그 의미가 깊다. 얼마를 걸었을까? 지나가던 사람 둘이서 가는 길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면 누군가를 기다린다. 빨리 걷는 게 불편한 또 다른 일행을 기다리기 위해서였다. 그렇게 만나더니 셋이서 같이 간다. 그건 서로 같이 가야 하는 관계라고 느꼈기 때문일 것이다. 그래서 기다렸고 그리고 같이 간다. 그런 관계에서 느끼는 감정, 그건 우정이고 사랑이다. 그런데 감정은 저절로 우러나는 것이다. 우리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싶다고 해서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감정은 인간의 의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감정은 어떤 상황이 되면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단지 늦으니까 기다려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감정에서 우러난 기다림이었다. 사랑과 연민의 감정은 다르다. 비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는 마음은 연민이고 우산이 없어도 같이 비를 맞으며 걸어가 줄 수 있는 마음은 사랑이라고 한다. 어려움이 사라지게 되었을 때, 우산이 필요 없게 되었을 때, 그런 때가 되면 연민의 감정은 더 이상 필요 없게 된다. 그러나 사랑은 어려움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항상 상대방을 배려하는 관계에서 우러난다. 비를 맞으며 기다려주고 비를 맞으며 같이 걸어가는 관계. 그러니까 세 사람의 감정은 사랑이었다. 힘들어? 그러면 큰 길로 걷지 그래? 아니야. 참고 조금만 더 가면 될 거야. 선재길은 걷기 길로 만드는 오솔길이다. 이 길 말고 본래 큰 길이 있다. 세 사람의 대화는 큰 길로 편하게 걷지 그러냐는 얘기였고 그래도 걷기 불편한 사람은 선재길을 고집했다. 이 길은 오솔길이었고 무엇보다도 일행들과 같이 걷는 길, 그게 좋았나 보다. 기다리는 마음은 사랑의 줌이었고 같이 가려는 마음은 사랑의 받음이었다. 이처럼 사랑의 감정은 주고받음에 있다. 선재길은 계곡 옆으로 계곡을 따라 있다. 이 길은 붉게 타오르는 계곡과 어우러져서 더 아름답다. 하류로 내려갈수록 그 계곡은 더 넓어지고 거기에 커다란 암반들이 자리를 잡고 있고 가끔은 건너야 할 징검다리가 놓여있다. 그리고 지금 그 위로 비가 내리고 있다.
비는 가을을 더욱 가을답게 만든다. 단풍으로 물든 계곡을 감싸고 멀리 안개가 자욱하다. 그 안개가 어느 정도 거쳐가면 더 멀리 계곡 건너편으로 단풍숲이 아련하다. 맑은 날의 단풍숲은 화려하고 안개 낀 단풍숲은 그윽하다. 맑은 날은 아름다움을 드러내려고 하지만 안개 낀 날은 아름다움을 숨기려 한다. 그래서 비오는 날의 계곡은 은밀하고 신비로운 맛이 있다. 그게 더 가을답다. 사람들은 가끔 그런 계곡에 멈추어 서서 한참을 멈추어 서서 그 경치에 빠져들기도 한다. 무슨 생각을 하면서 보고 있을까? 맑은 날의 명징함이 젊음이었다면 오늘같이 비오는 날의 은밀함은 나이 듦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날씨는 나이 든 사람에게 더 어울리는 날인 것이다. 지자불언 언자부지라는 말이 있다. 노자의 도덕경에 있는 구절이다. 참으로 아는 사람은 말을 하지 않고 안다고 말하는 사람은 아는 게 없다는 뜻이다. 그래서 지자는 빛나는 일도 흐리게 감추어 티끌 속에 묻는다고 부연하는 구절도 있다. 이런 생각으로 안개 속에 묻힌 숲을 보면 그 숲은 나이 듦을 대면하고 있다. 나의 듦의 지혜가 그 안에 묻혀 있다. 나이가 들면 굳이 스스로를 내세우려 하지 않는다. 가을의 계곡에서 그 안개 속에서 나의 듦의 의미를 본다. 아름다운 단풍을 안으로 간직한 채 안개에 묻힌 비오는 날의 은밀한 계곡의 뜻을 읽는다. 이 길의 마지막에 이르면 다리가 기다리고 있다. 평범한 나무다리다. 그 다리 위로 낙엽이 되어 떨어진 단풍잎이 널려 있다. 별처럼 점점이 박혀 있다. 온갖 색깔의 단풍이다. 물을 머금은 단풍은 마른 잎에 비하면 원색 그대로다. 그래서 처연하다. 구도의 길이 끝나고 현실로 가는 길목임을 알려주는 것 같다. 글쓴이 KD24 이항래, 낭독 고동준.